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자, 어제 사실상 2025년도 전기차 보조금이 확정됐죠. 오늘 주제는 대한민국의 2025년도 전기차 보조금 정책이 불안한 이유이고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5년도 보조금 계산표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단언컨대 그 누구도 쉽게 정확하게 계산하기 힘들게 만들어 놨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계산하기 힘들게 운영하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고요. 보통은 전기차면 주고 아니면 안 준다, 또는 우리나라에서 제조하면 주고 아니면 안 준다, 뭐 이런 식이죠. 한국처럼 보조금 계산에 요구되는 팩터가 10개가 넘어가면서 아인슈타인도 혀를 찰 계산 난이도로 운영되는 국가는 단언컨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대한민국의 2025년도 전기차 보조금이 불안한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중국 전기차들이 해외 시장에서 상계 관세를 부과받고 있죠. 이 상계 관세는 중국 정부가 전기차 회사들에게 금전적 지원을 한 것에 대한 징벌적 성격의 과세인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야, 너 아빠 찬스를 썼으니까 우리나라에서 관세 더 내고 팔아라는 것입니다. 현재 중국 전기차의 경우 유럽에서 최대 45.3%의 관세가 부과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항의로 많이 줄어든 것인데요. 분석기관에서는 최초 최소 55% 이상의 부과가 필요하다고 했었죠. 자, 그러면 한국은 어떨까요? 이번 2025년도 전기차 보조금을 보시면 노골적으로 국산 특정 회사 밀어주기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단순하게 내수시장의 관점에서 본다면 한국 기업의 전기차를 위해서 세금을 지원한다는 생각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까지 포함을 해서 보면 어떨까요? 이런 한국의 편향된 전기차 보조금이 중국 정부가 중국 전기차에 지급을 하고 있는 보조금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제 시각에서는 앞으로 주느냐 뒤로 주느냐의 차이일 뿐 똑같은 자국 기업을 위한 보조금으로 인식이 됩니다. 이번 2025년도 보조금으로 인해서 현대기아 전기차를 제외하면 같은 국산차인 KG모빌리티조차도 많이 손해를 보죠. LFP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미국 기업인 테슬라와 유럽 전기차들 역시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요, 만약에 미국과 EU에서 중국 전기차에 부과한 상계 관세처럼 한국산 전기차에 상계 관세를 부과할 경우 한국 정부와 기업이 당당하게 항의할 수 있을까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가 보통의 국제무역인데 이 경우 누가 먼저 눈을 찌른 상황일까요? 2025년도 전기차 보조금 정책을 옹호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중국에는 전기차 보조금이 없긴 하지만 이런 식의 LFP 전기차 죽이기 보조금에 대해서 BYD나 지리에서 얼마든지 중국 정부에 항의할 수 있겠죠. 우리 지금 한국에서 차별받고 있다라고요. 결국 중국 정부에서 밀어주는 전기차 산업이기 때문에 그냥 눈 감고 넘어가지는 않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작년 말에 검토를 하시던 밀도에 따라서 LFP 배터리에 보조금을 전혀 주지 않으려던 노골적인 정책을 회수하신 것은 정말 잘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그거 회수하시라고 영상 여러 개를 올려드린 거였고요. 하지만 2025년 전기차 보조금은 결과만 놓고 볼 경우 국산차에 후하고 수입차에 불리한 보조금 정책이란 사실 자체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향후 한국의 전기차가 해외에서 상계 관세나 징벌적 관세를 맞더라도 이것에 대해 항의할 명분은 없어 보입니다. 이제 중국 전기차도 한국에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세계적으로 전기차판이 점점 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은 그냥 넘어갔을지 모르겠지만 이번 2025년도 전기차 보조금은 한국 입장에서 소탐대실 엔딩이 예상됩니다. 부디 제 이런 우려가 현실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차쌈TV 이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누나 감당할 수 있겠냐?